남성 패션 목걸이 베스트 4를 소개합니다. 가죽, 원석, 스틱바, 나침반 목걸이를 만나보세요. 오트밀 단백질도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남성을 위한 NEW 스타일의 가죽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구슬과 가죽의 조화가 돋보이는 이 목걸이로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보세요. 지금 바로 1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데일리 블랙 원석 목걸이로 남성 패션을 완성해보세요. 11,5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은은한 실버 포인트와 함께 멋을 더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남성미를 더해줄 에쉬울프 써지컬스틸 스틱바 목걸이를 9,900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디자인과 튼튼한 내구성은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남성미를 더해줄 925 실버 나침반 목걸이를 만나보세요. 19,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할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남성미를 더해줄 한솔템 스틱바 써지컬스틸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2% 할인된 12,600원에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